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 관련된 전반적인 것에 대해서 논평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동안 감언이설로 협치와 소통을 약속해왔습니다. 하지만 정권 출범 한 달이 되지 않아 정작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야당을 말살하고 사정기관인 검찰과 감사원을 무력화하며 공영방송을 장악하기 위한 법 개정에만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여야 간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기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은 국정 초반 높은 지지율을 이용해 정치적 정적을 제거하고 일당 독재 체제 강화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전 원내대표는 7월 8일 내란 특검법을 발의해 내란범을 배출한 정당에 대한 국고보조금을 환수, 차단, 조치하겠다고 겁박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통령 파면 및 계엄 해제 방해 사실이 드러난다면 정당 해산이 가능하다며 제1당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의원은 전 원내대표로 국회에서 여야 간 협상을 이끌어왔고 당대표 후보로 등록해 더불어민주당의 새 사령탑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동안 국민의힘을 내란당이자 그래서 해산해야 할 정당으로 생각하며 대화와 협상에 임해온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은 검수완박을 넘어 검수완분을 위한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지만 이 대통령은 검찰 개혁의 필요성이 더 커진 것은 검찰의 자업자득이라며 뒤에서 부추기고 있습니다. 전현희 의원은 감사원이 감사 과정에서 범죄 혐의를 발견하더라도 수사기관의 수사 요청을 금지하도록 하는 감사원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또한 감사위원회 의결 없이는 감사를 시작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사실상 권력을 감시하는 감사원의 워치독 역할을 무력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방송 3법을 통해 그동안 임기가 보장되어 있는 공영방송 KBS 사장과 민영화단 YTN 사장 등을 3개월 안에 교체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1야당 해산과 검찰과 감사원의 무력화, 정치를 감시하는 언론의 장악을 위해 더불어민주당은 속전속결식으로 법 개정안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보여주는 모습은 협치와 개혁이 아닌 권력 독점을 위한 전면전입니다. 법치를 훼손하고 견제 장치를 무력화하며 야당의 존재를 위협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당의 오만과 폭주로 인한 피해는 온전히 국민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주의는 절차와 견제 위에 서 있을 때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사실을 더불어민주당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만 민주주의 절차와 견제 위에 서 있을 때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사실을 더불어민주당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청문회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논문 표절 의혹도, 강선우 여가부 장관의 갑질도 전혀 문제없다며 청문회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일명 배추 총리부터 시작해서 각종 의혹으로 수사받을 사람이 내각에 되다 보니 다른 장관 후보자도 이 정도는 불법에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말이 막 꼬인다. 다시 할게요. 더불어민주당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논문 표절 의혹도 강선우 여가부 장관의 갑질도 전혀 문제없다며 청문회 버티기에 들어갔습니다. 대통령부터 일명 배추 총리까지 각종 의혹으로 수사받을 사람이 되다 보니 다른 장관 후보자들도 이 정도 불법에는 뻔뻔해집니다. 대통령, 국무총리에 의해 장관까지 범죄 내각이라는 오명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임명 강행으로 만든 증인 제로, 자료 맹탕, 선례는 이제 장관 청문회 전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후보자는 아예 단 한 건의 자료도 내지 않았습니다. 증인 제로 총리 청문회와 같이 배경훈 후보자는 증인 참고인 0명, 전재수 해수부 후보자, 김형훈 노동부 후보자 청문회 증인은 또 0명입니다. 김민석 총리 청문회 당시 청문회를 통해서 밝히고 해명하겠다고 해놓고선 청문회에서는 자료도 내지 않고 이미 밝힌 바와 같이 해명이 됐다는 궤변만 늘어놓았습니다.
이 같은 더불어민주당의 인사청문회의 꼼수는 뉴노멀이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과거 야당 시절 자료를 안 내고 검증을 받기 싫으면 사인으로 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그 말을 되돌려 드리고 싶습니다. 공직 검증을 받겠다고 약속해놓고 기본 자료조차 내지 않는 후보자는 국민 앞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상임위 위원장들은 후보자들의 검증 회피를 좌시하지 말고 후보자에게 위원회 차원에서 자료 미제출을 강력하게 질타해야 할 것입니다. 위법을 위법이라 말 못하고 갑질을 갑질이라 말 못하는 정부가 과연 도덕성과 전문성을 갖췄는지 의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더불어민주당은 모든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해 청문회를 정상화하고 도덕성과 자질 검증을 제대로 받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